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최고봉입니다. <laughs> 지금 삼겹을 굽고 있습니다. 원래 이게 또 농사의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? 이 옆에 계신 분 누굴까요? 맞춰보십시오. 맞춰보세요. 뭔가 좀 외모가 좀 비슷합니까? 저희 이 작은 아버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작은 아버지입니다.
아, 그냥 사실 오늘 뭐, 예, 농사를 열심히 이제 아침 일찍부터 도와주셨어요. 오늘만 도와준 게 아니라 사실 제가 작년에 직장 다니면서 할 때 매일같이 거의 이제 모든 그 연차, 모든 휴가를 저에게 이제 사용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약속을 했죠. 올해는 일 안 시키겠다. 일하는 사태를 안 만들겠다는데 결국 또 이런 사태가 돼서 죄송합니다.
안 믿었죠, 저는. <laughs> 안 믿었고.
좀 더 가까이.
예, 아이고.
아, 이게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 아이고, 너무 크네요.
예, 이 주말에는요, 또
예. 아이고.
주말에는 또 이렇게 그 일도 중요한데 또 삼겹살을 또 이렇게 이게 즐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의 주제가 뭐지? 오늘 또 이렇게 잘 드셔야 된다.
삼겹 지금 갖고 왔지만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.
예.
여기도 많이 있어서 한테 많이 있어가지고 삼겹은 충분할 것 같아요.
<laughs> 조카가 농사를 처음 짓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게 마음이 어떠셨습니까?
아, 할까? 아, 농사를 처음에 짓는다. 아, 생각했다가 접으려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. 안 할 것이다. 이게 좀 생각하다가 고민하다가 아, 해보니까 아이고 이거 내가 할 일이 아니다.
예.
나 이게 두 손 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유,
칭찬을 받고 있습니다.
예, 의외로 진짜 농부가 된 것 같아서 많이 뿌듯하고 그러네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엄청 반대하셨거든요. 왜냐면 이 고정 수입이 없어진다는 그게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같이 옆에서 잘 봐오셨는데 그래서 유독 저한테 애정이 많으세요. 그래가지고 또 이 반대를 많이 하셨죠. 그 아주 금쪽 같은 딸 이런 거 내팽개쳐두고 조카한테 조카 퍼스트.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오늘 삼겹살 먹는 거 자랑하려고 했고요.
<laughs>
예, 오늘의 그 취지는 그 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열심히 하면서 잘 먹어야만 한다. 그래야 아프지도 않고 오래 갈 수 있다. 안 먹으면서 막 하는 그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, 초보들이. 그러면 오래 못한다. 힘들기만 하고 괴로워지거든요. 이 농장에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.
우리 때문에 설마 뭐 삼겹살 막 갑자기 막 부진하게 팔리고 그러진 않겠지.
그렇죠.
최소.
아니 근데 또 영향력이 많아요. 저희 유튜브가 채널이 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방영이 되기 때문에 예, 아주 유명한 채널이에요.
전 세계적으로. 아, 그럼 삼겹살 좀 스폰 좀 받고 그랬어야 되는데 말이지.
근데 삼겹살이 안 익어요. 지금 바람이 하도 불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어, 잠깐만.
처음에 익는 듯 하더니
아무튼 예, 아무튼 이렇게 삼겹살을 먹고 있고요. 오늘은 이제 네, 이거 먹고서 진짜 빠듯하게 약을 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소식을 못 남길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잠깐 먹는 사이에 점심을 2시인데 지금 거의 2시 반 됐는데 지금 먹어요. 아무튼 열심히 했어요. 새벽 저 4시에 딱 일어나가지고 날이 요즘에 조금 해가 또 다시 짧아진 것 같아요.
그렇지, 이제 하지가.
예. 원래는 5시부터 완전 환했는데 지금은 5시 한 15분쯤 되니까 조금 환해지더라고요. 아무튼 그 시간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아니 딱 깨끗해요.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주말 이제 해야 될 일이 많고 뭔가 목표한 게 많아도 가끔 이렇게 삼겹살 꺼 먹으면서 이제 가족들 한번 돌아보죠. 저 많이 컸죠. 그래도 저 어렸을 때부터 막 그랬어요.
아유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그 휴가 많이 안 뺏었잖아요.
아유, 그렇지. 아, 올해 작년에 비하면 작년에는 아우,
올해는 많이 안 뺏었습니다. <laughs> 작년엔 거의 모든 여름의 주말을 저한테 반납하셨는데,
음, 그 얼굴 작년에도 이제 이 질적으로도 작년에는 얼굴이 뭐 거의 뭐 이렇게 둥글게 다, 그 달궈졌다. 아, 뭐 그런 내가 이 기억이 많이 남아서 근데 올해는 그래도 쾌적하게 일을 한다. 쉴 때 쉬고, 어, 어,
예. 아, 그렇죠. 제가 또 올해는 우는 소리 좀 덜해요. 작년보다는. 작년에는 작은 아빠. 일단 저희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안 왔습니다. 올해 제가 생각해 울화가 하시는데 아무튼 제가 막 힘들면 작은 아빠 힘들어요. 오늘 하루만 약간 이렇게 막 애원을 하고 약간 그랬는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양호하지만 제 목표는 이제 가족들이 왔을 때 일을 도우러 오는 게 아니라 삼겹살만 구워 먹으러 오게끔 제가 일을 잘하는 게 목표입니다. 저 믿어주실 거죠?
화이팅!
<laughs> 아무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아우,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래도 일할 만 납니다. 농약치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그런 주말 보내고 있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고기가 안 익어요, 근데.
어, 거기가 아이,
예, 뾰로롱 뾰로롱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하나, 둘, 셋, 뾰로롱!
뾰로롱. <laughs>